골목길에서 자동차를 만나면
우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laughs> 그렇지? 하지만 이건 로라 할머니께 보내드릴 파이야. 오늘이 생신이시거든.
할머니가 좋아하시겠다.
아, 근데 우리 건 없어요?
조금만 기다려. 금방 만들어줄게.
와,
싸!
파이 먹고 싶다.
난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초코 쿠키가 먹고 싶어. 정말 최고인데.
나도, 나도. <laughs>
<laughs>
케빈 늦는다고 하네. 파이를 전해주기로 했는데 파이가 다 식겠는걸?
어?
어?
아, 그럼 제가 갈게요.
어?
케빈 네가?
<laughs> 할머니 댁은 가까우니까 금방 다녀올 수 있어요.
그럴래? 그럼 그동안 엄마는 새 파이를 만들어 놓을게.
나도 갈래.
<laughs> 넌 안 돼.
나도, 나도.
거긴 멀단 말이야.
응? 좀 전에 가깝다고 했잖아.
아이, 그건.
그래, 수지. 로라 할머니께서 반가워하실 거야.
엄마, 수지는 안 돼요.
케빈이 잘 데리고 가면 문제 없을 거야.
아, 그래도.
그렇지? 오빠 말 잘 들어야 해.
네.
아이, 아휴.
네. <laughs>
큰 길까지 곧장 가렴, 케빈.
네. 수지, 빨리 와. 이러다 파이가 식겠어.
같이 가. 오빠, 어디로 가?
이쪽으로 가면 더 빨리 갈 수 있거든.
엄마가 곧장 가라고 했잖아.
괜찮아. 이 길은 내가 더 잘하니까.
진짜야?
그럼.
자,
됐어, 캡. 고마워, 엠버. 이런, 이만 가볼게. 케빈 엄마에게 부탁받은 일이 있거든.
잘 가, 캡. 너무 서두르지 말고.
이상해, 이 길. 차가 막 지나다니잖아.
아, 그게 이 길은 원래 차들도 다니는 길이라 그래. 어?
이봐, 뒤로 물러나라고.
에?
내가 먼저 들어왔어.
무슨 소리야? 내가 먼저 들어왔다고.
에?
어서 비켜.
이게 무슨 소리야?
오빠 무서워.
내가 먼저지.
어?
걱정 마, 수지.
내가 먼저 왔다니까.
다 왔으니까.
아까부터 내가 들어와 있었어.
비켜!
어? 이쪽 길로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오빠, 이거 내가 들게.
아, 괜찮은데. <laughs> 어? 어?
자, 무슨 일이야, 캡?
폴리!
괜찮니, 수지?
할머니께 드릴 파이가.
괜찮아, 수지. 너희들이 무사한 것만으로도 할머니는 기뻐하실 테니까.
캡, 골목길에선 좀 더 주의를 했어야지. 이곳은 사람이 우선인 길인 거 잊었어.
미안, 폴리. 좀 더 주의했어야 했는데.
케빈, 수지, 이렇게 차도와 인도가 구분이 없는 길을 갈 때 좀 더 안전하게 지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 첫째, 도로의 한가운데로 다니지 말고 반드시 벽 쪽에 몸을 붙이고 걸어야 해. 등 뒤에서 언제 차가 다가올지 모르기 때문에 사고의 위험이 크거든. 둘째, 차가 오고 갈 때는 반드시 멈추고 차가 지나간 다음에 움직여야 해. 골목길에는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는 장애물이 많아서 사람을 바로 알아보지 못할 수도 있어. 끝으로 둘 이상이 길을 지날 땐 나란히 걷지 말고 꼭 한 줄로 걸어야 해. 또한 차가 오는 방향으로 물건을 들지 않는 것이 좋아. 길이 좁기 때문에 자동차가 살짝만 스쳐도 크게 다칠 수 있거든. 이것만 잘 지키면 차가 다니는 골목길을 다니더라도 위험하지 않아.
알겠어, 폴리.
알겠어, 폴리.
그나저나 파이가 이렇게 돼서 어쩌지?
아, 그러게.
아, 새 파이. 엄마가 새로 만든다고 했잖아.
어? 맞다! <laughs> 할머니, 저희 왔어요.
할머니, 저희 왔어요.
어, 어서 오려무나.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어머나.
이거 엄마가 보내셨어요.
정말 고맙구나. 들어오렴. 나도 줄 게 있단다.
우와, 초코 쿠키다!
우와, 초코 쿠키다.
난 세상에서 할머니가 만드신 초코 쿠키가 제일 맛있어요. <laughs>
난 우주에서 제일.
그래, 그래. 맛있게 먹으렴.
우와!
<laughs>